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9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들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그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나를 영으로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그 하나님께로부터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옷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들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들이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14절입니다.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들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들의 열두 이름들이 있더라. 성경 거꾸로 놓고 바로 보기, 역할이 다른 사도와 성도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프랑스 어느 미술학교에서는 디자인 수업 시간에 사물을 거꾸로 놓고 그리게 하는 것을 훈련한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하면 자세히 그릴 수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생각해도 가나다라는 게 있는데 가나다를 거꾸로 놓고 뒤집어 놓고 그거를 그대로 그리라고 하면은 아마 잘 못 그리실 거예요. 저부터도 어색하고 마찬가지입니다. ABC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ABC 쓰는 거는 쉽지만 그거를 거꾸로 뒤집어 놓고 그거를 쓰려고 하면 아, 이게 이런 글자였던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무심코 지나갔던 그런 부분들을 빠짐없이 그려낸다고 합니다. 성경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성경을 몇 번 읽어도 무심코 지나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 내용들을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이것을 거꾸로 놓고 본다면 아, 새로운 것이 그런 말씀이 어디 있었는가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부터 보면은 22장이 맨 마지막 장인데 거기 보면은 여러 내용이 있지만 세 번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속히 오신다는 겁니다. 7절, 12절, 20절에 보면 예수님이 속히 오신다. 그래서 결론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오실까? 21장에 보면은 어린 양, 예수님의 아내가 거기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 오신 목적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죠. 그리고 20장에 보면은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 있습니다. 전후, 천년왕국 전후. 그리고 19장에 보면은 거기에 예수님의 아내가 아니라 혼인식, 예수님의 신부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은 결혼하러 반드시 오시겠구나. 이게 성경의 결론이 아닙니까?
그래서 19장 6절에는 하나님의 결론이 발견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왜 천지를 창조하셨을까? 하나님 왜 예수님을 보내셨을까? 하나님 우리를 성도 삼으셨을까? 그러면 왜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보내실까? 이 결론이 나온 여기에 있습니다. 19장 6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셨도다. 통치라는 것은 다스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도대체 뭐를 시작하셨고 뭐를 하시는지 결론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라는 것은요, 우리는 이것을 자주 사용하고 함부로 사용하는데 성경에는 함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보면은 19장에서만 나와요. 혼인식에서만 나오는 찬송이 할렐루야입니다. 그 뜻을 보면은 할렐, 그것은 자랑하고 뽐낸다는 거고요. 우 하면은 너희들은, 성도들은, 야는 여호와의 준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드디어 계획하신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계획한 것이 과연 무엇이 나타났냐 하면 그 19장 7절 그 다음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린 양의 신부가 준비되고 혼인식이 이르렀다는, 그거로서 할렐루야를 부를 수 있다는 거죠. 창세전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계획한 그것이 주기도문에 보면은 6장 10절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바로 이 말씀이거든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다는 것, 셋째 하늘에서 계획하신 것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늘들을 창조하시고 그 안에서 이루어진 것, 그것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그 땅이라는 것은 새 땅이고 교회고 교회의 완성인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이전 하늘과 땅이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보이는데 새 하늘에서 새 땅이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 내려오는 건 뭐가 내려옵니까? 그 예루살렘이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장면, 그것이 완성되는 것을 보고 할렐루야, 이 찬양을 부르게 됩니다. 근데 어린 양의 아내의 모습을 보면요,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 이것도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한번 거꾸로 놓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예루살렘 성이 있는데 그걸 뒤집어서 놓고 자세히 보면요, 거기에 뒤집어 놓은 꼭대기에 뭐가 있습니까? 사도들, 12사도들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12사도들의 기초석이 거기에 있고 그 위에 하나의 성이 있는데 한 보석으로, 벽옥으로, 투명한 수정같이 투명한 보석이란, 벽옥이라니까, 옛날에는 요한 시대에는 다이아몬드가 없었어요. 다이아몬드를 깎을 수 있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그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수정같이 맑은 벽옥, 벽옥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투명하지 않은 거예요. 네. 근데 그 보석은 보석인데 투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같은 것을 보하고서 이렇게 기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 보석이 한 덩어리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이 한 몸이 돼서 그 열두 사도들의 기초석 위에 세워져 있는 모습, 그 어린 양의 아내의 모습입니다. 그 에베소서 2장 20절에 보면 너희는, 그 너희라는 것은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죠. 에베소서는 사도가 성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 곧 선지자들의 기초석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이렇게 돼 있죠. 그것이 실제 현실화돼서 나타나는 것이 새 예루살렘, 사도들의 기초석 위에 성도들이 온전히 한 몸 돼서 세워진 모습이 거기에 나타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보면 분명한 건 뭘 알 수 있죠? 사도들은 몇 명이에요? 12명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와 성도를 구분할 때 나는 성도인가 사도인가, 또 어떤 사람은 성도인가 사도인가, 그거는 반드시 성도일 수밖에 없어요. 그죠? 사도들은 12명밖에 없거든요. 13명 있다면 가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중요한 그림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 뜻이 담겨 있어요. 내가 사도인지 내가 성도인지, 그럼 사도의 일을 해야 되는지 성도의 일을 해야 되는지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날의 모습을 보면은 어린 양의 혼인날이 이렇고, 요한계시록 19장 7절과 8절에 그의 아내가 있는데 한 세마포 옷을 입었어요. 웨딩드레스를 입은, 웨딩드레스가 한 벌이라는 거예요. 많은 성도님들은 내가 예수님 만나지, 예수님의 신부가 돼야지. 그런데 예수님 신부는 하나밖에 없다니까요. 그런데 그 세마포 옷을 자세히 보니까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들이더라. 그러니까 성도들이 그 속에 들어 꽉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 몸이 된 그 순간에 예수님은 결혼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2000년 전부터 오신다고 그러는데 왜 안 오실까요? 그것은 그분의 책임이 아니에요. 아직 우리가 결혼 준비 못했으니까. 결혼하는 신부가 한 몸이 돼야 되는데 아직은 안 되거든요. 다 생각들이 달라. <laughs> 뭐가 먼저 결혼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오시겠어요? 아직 그래서 못 오시는 것이죠. 근데 19장에서 어린 양이 그 어린 양이 한 세마포 옷을 입은 그 모습을 보는데 그건 성도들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혼인 잔치에서 사도들은 없어져 버렸어요. 왜 사도들은 거기 안 보일까요?
사도들은 중매쟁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식 하는데 중매쟁이는 결혼식에서 거기 나타나질 않아요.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는 거니까 거기서는 그 자리에서는 당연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에 보면 사도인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여기선 나는 사도고 너희는 성도들이에요. 열심을 내노니 내가 사도가 너희를 성도를 정결한 한 처녀로 한 남편이 그리스도께 중매했음이로다. 그러니까 사도와 성도 일은 이렇게 분명히 구분되어 있어요. 이걸 혼동하는 일은 하나님 뜻을 오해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30대가 되어서 3년 반 동안 공생애를 하셨는데 공생애의 목적이 뭘까요? 예수님이 복음 전하는 거, 병 고치는 거, 죽은 자 살리는 거, 이게 목적일까요? 그런 일은 다 하셨지만 그것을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셨어요. 그 40일 동안에 뭘 했나 보면 그 목적이 알 수 있잖아요. 40일 동안에 복음 안 전했어요. 죽은 자 안 살리고 병 고치는 것도 않고 오직 사도들하고 만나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걸 보면 예수의 목적은 사도들을 만드는 것, 중매쟁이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목적이 앞으로 이제 결혼하고 오신다 그러면 초림은 뭐하러 오셨습니까? 중매쟁이 세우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중매쟁이를 세워놓고 중매가 다 완성이 되면은 예수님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완성된 신부와 결혼하는 것이 성경의 핵심이고 성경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지상명령이라고 그러죠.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도록 하라. 이 명령도 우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때는 성도들이 없었어요. 사도들 만나서 이제 올라가시면서 40일 동안 후에 올라가시면서 사도들에게 그 말씀을 하신 것이죠. 한마디로 사도들에게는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성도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는가요? 우리는 사도들의 말을 듣고 제자가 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참 제자, 참 성도 되는 건데 우리가 자꾸만 복음 전하려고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복음 전하는 자, 선지자, 목사 따로 있습니다. 물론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성도예요. 성도로서 사도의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언제나 제자리에 돌아오는 것은 성도의 위치에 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단체 사진 찍을 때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쫙 사진 이렇게 저기 쓰라고 타이머 눌러놓죠. 그리고 자기가 거기 들어가서 쭉 해놓고 자기 자리 하나 남겨놓으라고서 거기 가서 사진 찍으면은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 목사나 선지자나 선교사 그런 분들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사도의 일 하지만은 그는 성도의 자리로 들어가야 되는 것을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새 예루살렘 성에서 기초석과 그 성벽은 다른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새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죠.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게 쉬울 것 같지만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그럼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은 어떻게 오죠? 로마서 5장 5절에 보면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사랑이 아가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없이는 아가페 사랑을 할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성령이 있는 곳에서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직전에 하신 기도에 나타납니다. 겟세마네 기도, 요한복음 17장에 그 기도 있는데, 기도는 굉장히 길지만 핵심은 20절과 21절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내가 비옵는 것은 요 사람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 요 사람 말을 듣고 나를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함이니 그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간단히 해보면 내가 기도하는 것은 요 사도들, 요 사람들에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요 사도들의 말을 듣고서 나를 향하여 믿게 될 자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니 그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은 두 부분으로 나눠서 항상 말씀하십니다. 사도들의 일과 성도들의 일 나눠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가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예수의 증인 되고 나가야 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에서 내 증인들이 되도록 하리라.
이것은 사도에 이게 한 말이에요. 성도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이게 올라가시면서 사도들에게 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루살렘 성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사도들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이게 서술문이에요. 명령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결심을 소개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 내가 이런 일을 해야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우리 혼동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희들을 내 증인 되도록 하리라. 여기서 증인이란 말은요, 목격자라는 거예요. 사실 사도들이 목격자지 우리는 목격자가 아니잖아요. 그럼 목격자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잘 들으면, 그들의 중매 내용을 들으면, 아, 우리가 결혼해야 되겠다. 아, 우리가 결혼하는데 예수님은 한 신부밖에 원하지 않아. 그럼 우리가 한 몸이 되겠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준비하게 되고 그 말씀을 잘 알면 바로 결혼하는데 지장이 없죠. 그런데 성도들이 거꾸로 사도들의 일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건물을 짓는데 기초를 다지고서 그 위에 건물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맨날 기초만 다지고 있으면 그 입주할 사람이 어떻게 기다려, 아이고, 금년에도 안 올라가, 내년에도 안 올라가. 아마 예수님이 같은 심정일 거예요. 성도들, 저들 왜 이러지? 사도들 하는 기초서만 닦고 있지, 복음 전파만 하고 있지, 건물이 안 올라가서 신부의 단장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예수님이 결혼할. 그러면 그게 참 난감한 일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런 직접 그 말씀 하셨어요. 마태복음 22장 23절에 그날에 주님 오시는 날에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죠. 이 사도는 이미 다 죽었으니까, 기초석이 되는 사람들이니까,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 등을 행하지 아니하였나가 하리니, 이건 내가 사도의 일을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능력 받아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리라. 이 일을 잘못했다는 거니까 불법을 행한, 그러니까 그렇게 법칙대로 안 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러시아에 갔는데 러시아 문화 개방되면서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 맡은 일만 한다는 거예요. 그 마침 해주더라고요. 그 수도관을 까는데 이게 먼저 그거를 골을 파는 사람 있잖아요. 땅을 파는 사람. 그러면 이제 수도관을 까는 사람도 있죠. 그러면 이제 그걸 덮는 사람 세 파트가 있는데 수도관이 지금 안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관을 깔라고 이제 다 팠는데 좀 안 오니까 덮는 팀은 덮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막 덮는 그런 것이 그 러시아 공산주의 사회에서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아무 의도에 맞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건 굉장히 필요한 일이에요. 근데 그거를 사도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걸 거꾸로 그 일만 하고 있으면은 성도들의 일은 누가 해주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거를 뭐 미리 예측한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7장 이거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나중에 예수 주님 오실 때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 이름으로 능력 행하고 귀신 쫓고 뭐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근데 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 사도 일을 하라고 그랬어? 성도들인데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하겠다고 이 말씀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오신 것은 이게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나타나는 일입니다. 마태복음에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타나 있어요. 신랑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 세 가지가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할 걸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신랑도 되시고, 예수님은 주인도 되시고, 예수님은 목자 왕이 되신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세 번째 비유, 예수님의 세 번째 비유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제 인자가 그때 와서 그리스도 심판대에 쭉 앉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생각됐지만 염소들이 다 됐는데 거기서 양을 골라내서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쪽에. 그래서 양들에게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걸 갖다 줬고, 목마를 때는 마시게 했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줬고, 그러니까 그 나그네 되었을 때, 뭐 병 들었을 때, 감옥에 갔을 때 면회도 오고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들이 우리가 주님을 그런 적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그 성도들은 여기 거기 그리스도 심판대에 없어요. 성도들은 다 양이나 염소나 저쪽에 재판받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예수님 옆에 앉은 사람들이 누굴까요?
그건 마태복음 19장 28절에 나오죠. 사도들입니다. 사도, 내가 세상에 새롭게 해서 그때 올 때 너희들을 열두 보좌에 앉아서 심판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심판대는 여기 있는 내 형제들에게 한 만큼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에게 한 만큼. 우리가 사도는 어떻게 대우해 줍니까? 사도는 다 죽었지만 지금 사도가 남기고 간 것이 신약 성경이에요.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약 성경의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소중하게 아주 존중해 주면은 그 사도들에게 한 것은 예수님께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약 성경은 한마디로 중매 매뉴얼이에요. 매뉴얼. 중매 거기 결혼 안 한 사람 말이야. 그러니까 사도들의 말을 다 들었다는 얘기는 예수님과 어떻게 결혼할 수 있을까? 그 내용들이 다 끝까지 작은 부분까지도 다 읽어본 사람들은 그의 양의 무리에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염소가 돼갖고 양의 무리에 있는 사람들은 영생이라는 것은 원어에 보면 1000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있는 거예요. 천년왕국에. 그 염소의 무리에 있는 것은 영벌에. 그럼 1000년 동안 영원 벌, 그러니까 1000년 동안 지옥에 그렇게 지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식에 들어갈 준비가 되었는지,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심판을 사도들에게 맡겼는데 그 사도들에게 맡긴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그리스도 심판대는 결혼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결혼을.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결혼은 중매쟁이한테 맡겨서 심판하게 하면 그게 가장 정당한 것이 아닙니까? 중매쟁이가 말한 대로 잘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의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거꾸로 놓고 성경을 보면은 사도들의 일과 성도들의 일은 너무나 분명해요. 사도가 뭐 하는 사람이지? 성도가 뭐 하는 사람이지? 왜 이렇게 어렵지 않다고요. 요한계시록에 거기 새 예루살렘에 보면 건물의 기초석은 사도고 그 위에 신부로 서 있는 것은 성도들이니까 사도 일과 성도 일이 혼란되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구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에베소서 4장 12절에 보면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여 집사 일을 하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일이 사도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와 선지자, 복음전도자, 목사. 그러니까 사도는 이제 다 죽었지만 그러나 선지자하고 복음전도자, 목사는 사도 일을 해서 성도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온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온전하게 되는 것은 찢어진 그물을 꿰매준다는 얘기예요. 성도들이 뭔가 부족해.
부족하다는 건 성경 말씀에서 오해하게 생겼어요. 그것을 목사들은 제대로 주님의 뜻을 잘 밝혀주고, 그래서 결국 그리스도의 몸, 그 몸이 뭐죠? 단수입니다. 교회죠. 어린 양의 신부, 예수님이 신부가 되는 그 몸을 세우는 것이 성도일이라는 거예요. 그걸 하도록 사도들은 도와주고, 사도와 선지자와 선교사와 목사는 그 도와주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주님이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도들이라면 사도들의 중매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 받아들이는 것은 기름 준비를 하는 거죠. 기름이 있어야 한 몸이 될 수 있으니까, 신부가 될 수 있으니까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 그때 혼인잔치에 못 들어간다면 예수님이 얼마나 난감하게 할까요? 예수님이 참 안타까워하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중매쟁이 말을 잘 듣고 그대로 준비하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천년 동안 또 그 뒤에는 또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